자, 계속해서 어, 상속과 다양성 개념 중에 상속과 다양성의 연장선상에서 인터페이스라는 놈을 보시게 될 텐데요. 인터페이스는 실제 그 목적이 순수 디자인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 보셨던 abstract와 목적성을 보면 거의 비슷한데요. 근데 얘는 내용부를 정의한 method를 가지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뭐 필수값 뭐 이러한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그 상수 변수라든지 뭐 이러한 어, 여러 가지 정의된 디자인만을 순수하게 다음 클래스, 다시 말하면 재정의하는 클래스, 상속받는 클래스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클래스고요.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실제 내용부도 없지, 어, 변수들도 전부 다 상수 변수지 하다 보니까 다중상속이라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앞서까지는 항상 단일 상속으로만 구성을 했었는데요. 다중상속으로 구성되면 어, 여러분들이 조금 그 여기에 혼돈이 오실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클래스에서 다중상속은 불가능하지만 인터페이스들은 다중상속이 가능하다라는 개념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 이 부분은 혼돈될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클래스에서는 정의부가 다른 것들이 여러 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의 클래스로 몰렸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어떤 정의를 사용해야 될지 사람들이 판단을 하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모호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는 대신에 이미 정해져 있고 그냥 값으로만 쓸 수 있는 것들을 모아둔 것을 다중상속하도록 만든 것 뿐이니까 이 부분은 일단 예시에서 한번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우선 여기 그 자바 인터페이스가 가질 수 있는 멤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첫 번째로 보이는 필드라는 부분은 우리가 값을 대입할 수 있는 필드가 아니라 final static으로 해서 딱 고정되어 있는 값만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ethod 같은 경우도 내용부가 없는 선언적 method. 쉽게 얘기하면 앞서 보셨던 abstract method 있죠. 이제 그놈만 가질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정의부가 있는 거를 가질 수가 있기는 한데 그게 뭐냐면 정적 중첩 클래스라든지 아니면 중첩 인터페이스. 중첩 인터페이스는 뭐 정의부 없고요. 정적 중첩 클래스 같은 놈들은 정의부가 있기는 하지만 얘는 정적, 다시 말하면 static 중첩 클래스이기 때문에 얘 역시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일단 말만 들어서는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인터페이스 선언하는 부분을 보고 한번 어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언 형식은 어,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접근 제한자 뒤에 어, 지정 예약어 대신에 그냥 인터페이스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예약어죠. 그리고 인터페이스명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 적으시고, 그리고 상속받을 때 인터페이스는 상속받는 게 클래스로부터 상속을 못 받습니다.
앞서 상속 그 내용에서 배우셨지만 상속을 받으면 상위 클래스의 모든 내용이 자기에게 내려와 있다, 자기가 쓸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클래스에게 상속을 받으면 클래스는 뭐를 가집니까? 정의부를 가지고 있는 놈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놈들이 내려오면 어떻게 될까요? 인터페이스 개념이 어긋나겠죠. 그래서 일단 인터페이스는 클래스로부터 상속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여기 상위 또 다른 인터페이스들에게서 상속받는 거, 이러한 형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형태의 상속에서는 우리가 extends라는 키워드를 쓰고요. 아래쪽 그림을 보시면 여기 인터페이스는 동일한 인터페이스에게 상속을 줄 수 있다. 그때 예약어는 extends 이렇게 적혀 있죠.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클래스와 같은 서로 다른 종류에게 어, 상속을 줄 때는 implements라는 예약어를 쓰는데 이건 정확히 얘기하면 상속이 아니죠. 자기한테 구현 안 된 것들을 구현하라고 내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implements라는 예약어를 씁니다. 구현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클래스가 클래스에게 내려줄 때는 역시 같은 동일한 종족이기 때문에 어, extends고 이쪽도 인터페이스가 그 구현하라고 내려주네요. implements 이러한 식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인터페이스는 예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예시를 보시면요. 어, 조금 전에 이건 abstract 클래스의 객체 생성 때문에 오류가 났는 부분이고요. 어, 어디에서? 아, cry. 그렇죠. abstract로 해둬야죠. 자, 다음으로 이번에 인터페이스 테스트라고 예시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클래스를 만들고 인터페이스 테스트. 자, 인터페이스 테스트에서 일단 우리는 테스트하기 위해서 인터페이스 테스트라는 클래스를 만든 겁니다. 얘는 인터페이스 아닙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상위 첫 번째로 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클래스 만들 때는 클래스라는 예약어로 시작을 해서 만들잖아요. 여기 인터페이스는 interface, 인터페이스라는 예약어를 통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first int라고 하나를 생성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인터페이스가 완성된 겁니다. 자, 인터페이스는요, 특징이 뭐냐면 얘는 abstract 클래스하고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얘 자체로 객체를 생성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first int inter라고 할까요? first inter라고 해서 객체를 fi를 생성을 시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생성자 method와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instantiate 할 수 없다 라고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직접 객체 발생 못합니다. 그러면 누구를 통해서 이 first inter를 사용할 수 있냐면 새로운 클래스 뭐 sec second int라고 할까요? second int라는 놈이 first inter를 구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종족이죠, 지금. 이 클래스와 위에 있는 인터페이스는 서로 다른 종류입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예약어 방금 전에 implements라고 있었죠.
그래서 first int, inter라고 해서 구현을 하게 되면 이제는 비로소 어, 우리가 second inter라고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서 다형성적인 개념으로 대입시켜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사용할 수 있는 필드가 있다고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임의의 변수 x라는 것을 만들고 백이라는 값을 넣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이 값은 어디에 내려와 있냐면 바로 요 그 second inter에 사용할 수 있는 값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요. 저렇게 선언을 해두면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fi 점 x라는 이 값을 이렇게 출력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second sec 아 일단 first부터 first inter 점 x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어, 어, 이게 왜 쓰일 수 있지? 다음에 second second inter 점 x 라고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신기하죠? 자, 세 가지를 전부 다 쓸 수 있는데 첫 번째 있는 fi 점 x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그래, 상속을 받았어. 상속이든 구현이든 상속을 받았으니까 쓸 수 있다고 가정을 하지만 우리가 클래스명으로 x를 지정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다고 했었나요? static이라는 어, 지정 예약어를 사용했을 때만 우리가 클래스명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특징이 드러나는데 제가 앞서 이론을 설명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인터페이스 내부에 선언되는 것들은 전부 다 static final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tatic이라는 글자를 안 적어도 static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first inter 점 x라고 쓸 수 있는데 그러면 second inter는요? second inter도 마찬가지죠. 왜? 상속을 받았으면 그대로 static integer x라고 상속을 받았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second inter, 다시 말하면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에서도 static으로 동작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final이라는 예약어가 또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생략되 적어도 되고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생략을 하셔도 여기에 그 멤버 필드는 static final입니다. 얘를 지우고 쓰더라도 <clears throat> 값 변경 자체를 못합니다. 뭐 fi 점 x에다가 이백을 넣어볼까요? 안 돼요. 여기 오류 메시지가 났죠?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final field는 값을 assign 할 수 없다, 대입할 수 없다 라는 오류 메시지가 뜨죠. 자, 이, 이걸로 확인된 내용은 얘가 final이라는 것도 생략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하물며 뭐까지 생략이 되어 있냐면 얘는 public이라는 글자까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 필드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선언을 하게 되면 public static final 이라는 멤버 필드입니다. 그래서 안 적으셔도 되니까 굳이 뭐 적으려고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걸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한테 값을 없애잖아요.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렇죠. X, 얘는 final field이기 때문에 반드시 초기화를 시켜줘야 된다라는 오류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뭐 final이라는 글자 지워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 얘는 public static final의 규칙에 준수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로 method를 만들잖아요. method를 만들 때 public void display라는 method를 하나 만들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나는 x 값을 출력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 인터페이스 안에서 x는 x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니까 바로 오류가 뜨는 게 뭐라고 오류가 뜹니까? 그렇죠. 이 method는, 이 인터페이스 안에 method는 body 부분을 가져서는 안 된다. 특별한 body 부분을 가져서는 안 된다. Abstract method하고 abstract class를 생각하십시오. 얘는 디자인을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정의부를 가질 수 없고 오로지 구현에 의해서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얘는 정의할 때 abstract method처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도 재밌는 게 우리가 앞서서 abstract class 할 때는 abstract method 앞에 abstract 키워드를 안 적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오류가 났었죠. 근데 얘는 안 적어도, public을 안 적어도 무조건 public abstract라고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자, 근데 이렇게 method 하나 정의하고 나니까 아래쪽에 있는 second int라는 것이 오류가 났죠. 오류가 났는 이유는 위에 abstract method가 있는 이 있는 놈을 상속받은 이 클래스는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이 abstract method를 재정의해야 한다. 다시 말하면 overriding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verriding 할 때 abstract는 빼고 overriding 하셔야 돼요. 여기조차도 abstract 예약어를 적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당연히 이 클래스 자체가 추상 클래스가 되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정의를 한 다음에 system 점 out 점 println x는 x라고 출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하위에서 fi 점 display라고 호출을 했을 때 정상적인 결과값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run, 아이고, run 해서 실행을 시켜 보시면 자, 다음과 같이 뭐 전부 다 우리가 코드했던 모든 내용들이 결과값이 다 나타났죠. 자, 보시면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서 그 제가 필드나 선언적 method 이게 전부 다 public static final field만 들어갈 수 있고 public abstract method만 들어갈 수 있다. 여기 중첩 클래스나 중첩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일반 중첩 클래스는 못 들어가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중첩 클래스는 public static, 아, public은 굳이 아니어도 되고 static, static class 어, inner 라고 하는 이러한, 중, 이러한 중첩 클래스, static 중첩 클래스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이 안에 뭐 y는 이백, g는 선언해두고 public inner라는 것을 만들어서 inner의 생성자 method 작성하고 public void 에이에이에이 method 작성하고 그냥 중첩 클래스처럼, 정적 중첩 클래스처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단순히 class inner 이렇게 적어도 자동적으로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요? public static이라는 요 글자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로 쓸 수 있고요. 인터페이스 안에도 인터페이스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 inner 어, 인터페이스, 자, 뭐 이러한 식으로 또 작성을 하시고 어, integer a는 오백 요렇게. 그래서 포함할 수 있는 멤버는 무조건 public static final member field, 그 다음에 public abstract member method, 그 다음에 public static class, 그리고 그리고 public interface, 뭐 이러한 식으로 몇몇 가지 멤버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이 인터페이스에 대한 내용이고요. 얘가 목적을 제대로 이해를 하시고 쓰셔야 되는데 목적 없이 그냥 단순하게 인터페이스는 디자인 목적이다 라는 이 개념을 제대로 이해를 못 하시고 아, 무조건 최상위에는 인터페이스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나중에 코드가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요 그림 있죠. implements하고 extends 복잡하게 쓰여 있는 거. 이런 건 예시로 보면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인터페이스 테스트 투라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class 인터페이스 테스트 투 라고 만들어 놓고 여러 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에이에이에이, 여기 이름에는 의미 크게 안 줄게요. 다음에 인터페이스 비비비, 얘 비비비가 있고요. 자, 씨씨씨라는 인터페이스는 인터페이스 씨씨씨는 extends 다중상속 된다 그랬죠? 에이에이에이, 비비비 하게 되면 에이에이에이와 비비비 거 다 가지고 왔고요. 임의의 클래스 뭐 디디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의의 클래스 이이이가 있을 때 얘는 DDD 단일 상속밖에 안 되고요. implements 구현할 때 씨씨씨를 구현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의 복잡한 상속 관계를 가지도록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페이스 계열은 아무리 많더라도 이제 다중적으로 여기에도 뭐 다중적으로 CCC 다음에 뭐 에프에프에프라는 인터페이스가 있었다 라고 하면 뭐 이러한 식으로 구현할 때 표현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클래스는 무조건 단일 상속, 인터페이스는 다중상속이 가능한 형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이 만들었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method가 있다면 인터페이스요. 그러면 그것들은 다 구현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라운드에서 학습하셨던 추상 클래스하고 추상 method라는 거는 일단 필수적인 정보를 세팅을 하고 그 외에 나머지 옵션들인 요소를 디자인할 수 있도록 풀어주느냐, 아니면 아예 완전히 순수하게 얘는 디자인할 목적으로 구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일반적인 클래스가 추상 클래스 혹은 인터페이스라는 형태로 나눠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추상 클래스와 추상 method는 abstract라는 예약어를 사용하고요. 인터페이스는 아예 클래스라는 선언부 자체가 인터페이스로 바뀌어 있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방금 용도는 제가 설명드렸죠. 추상 클래스는 일부 디자인이 필요할 때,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순수 디자인 목적이고 다중상속을 목적으로 할 때 사용을 한다 라는 것 정도 기억해 두시고요. 이건 아마 실무에서 많이 접해 보셔야지 어떤 경우에 인터페이스를 쓰는 게 유리하고 어떤 경우에 abstract class를 쓰는 게 유리한지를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주 소스 코드를 많이 접하시면 좀 더 낫게 되겠네요. 이번 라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